허감 123제현상 98번째 10월 3일 개천절 날씨 흐림 2024년 오늘 하루도 감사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그 선한 영향력이 태풍이 되어 착한 그룹의 선한 가치가 전국의 3천만 명 이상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1. 10송수병모니 2025년 3분기 3부 어, 3부전 미성 오픈했다. 연 매출 1 5억 이상 달성했다. 서, 2026년 상반기 15개 이상 오픈했다. 연 매출 3 0 0억 이상 달성했다. 우리가 족일안 하고 서쳤겠다. 2027년 상반기. 저간 <laughs> 그룹이 전국에 50개 이상 오픈되었습니다. 연 매출 2000억 이상 달성했다. 오, 2029년 상반기. 저간 그룹이 전국에 100호점 이상 오픈했으며연 매출 3100억 이상 달성했다. 6. 오늘도 전국에 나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착한 고요 로케어를 취직하고 싶은 회사람 만들었다. 최! (2031년 2월달) 올국민은행1 일조 빌려주었다. 팔 불가능을 없다 다만 실행할수 못하는 것이 보이다. 하루에 (100프로) 했다. 인생의 했답 t 책에 있다. 구 2032년 미국 한 k 교에서 강연을 했다. 학생들 u b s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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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살아있고 목표를 b s u 나아가고 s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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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u 책한 권씩 읽었다. s 일적 sub 회원들이 좋은 가격에 s u 받고 좋은 가격에 인테리어하고 좋은 가격에 매매를 하고 그 집을 구매 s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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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도서관 u 카페도서관, u b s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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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u 이 sub s u 3 2 오엠 j 정도마 만났다 듣고 읽고 말씀을 줄였다 말씀을 줄이면서 들리는 것도 많아졌다 목소리가 크면 클수록 바보가 된다 그래서 목소리를 낮췄다 실수를 줄였다 실수를 줄여서 성공했다 내야 이 모든 건널 위한 것이란다 감사합니다